안녕하세요. 사비오 아카데미 칼럼을 구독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선 korean.sabioacademy.com 사이트로 오셔서 오른쪽 아래를 보시면 follow라고 되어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. 이것을 누르세요. 그리고 이 공간에 이메일을 입력하세요. 그 다음에 이 버튼을 누르십니다. 자, 이런 메시지가 나오고요. 이 다음에는 확인만 하면 됩니다. 이제 이메일로 가시면은 이런 메시지가 와 있습니다. 그것을 여시고 그 다음에 display image를 하시고 그래야지 여기가 제대로 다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아래로 scroll down 하시면은 confirm follow라는 버튼이 있습니다. 이것을 누르시면은 확인이 되었습니다. 이제 끝났는데 혹시 이 메시지를 칼럼을 일주일에 한 번만 합해서 통지를 받고 싶으시면 여기로 가셔서 이 weekly를 누르십니다. 이것은 하루에 한 번인데 제가 하루에 한 번 이상 쓸 일이 없기 때문에 이것은 의미가 없고요. 이것을 누르시면 일주일분을 한꺼번에 모아서 통지를 받으십니다. 이것을 선택하기 원하시면 선택하신 후에 여기 오셔서 Save Changes를 누르시면 구독이 완료됩니다. 감사합니다.